안녕. 자, 오늘의 목적지는 충남에 있는 보령입니다. 네, 보령에 있는 캠핑장을 예약을 했는데 그곳에 가기 전에 잠깐 대천해수욕장에 들렸어요. 네, 대천해수욕장을 제가 소시적에 정말 많이 왔었는데 이곳에서 내년 이천이십이 년에 보령 해양 머드박람회를 개최한다고 해서 네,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곳에 들렀습니다. 또 온 김에 바다도 좀 보고 하려고요. 가시죠. 오, 바다다! 바다다, 바다다! 우. 갈매기 안녕? 난 이나라고 해. 내년 이천이십이 년에 개최되는 보령 해양 머드박람회는 이제 코로나도 좀 종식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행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해양의 재발견, 머드의 미래 가치가 주제라고 하니 네, 저 또한 꼭 참석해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이곳은 내년에 머드박람회가 개최가 되는 날 네, 다시 한번 어, 방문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이만 다음 목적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이쁘다. 이거 하나 사서 캠핑장 가서 걸어놔야겠다. 하나 주세요. 이거? 네.
사만 원어치만 원?
일 점 오 킬로그램만 주세요.
그러니까 사만 원어치만. 얘는 뭐 가만히 있나 뭐.
오.
이 정도면 한 마리 만 원 넘어요. 만 원만 줘요.
그럼 한 마리만 주세요. 네, 네.
만 원.
오케이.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노지 가는 느낌인데요. 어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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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없어서. 도착했습니다.
캠핑장을 둘러보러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이렇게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 보이는 이 건물이 펜션이에요. 펜션. 이렇게 쭉 보면은 이렇게 기가 막힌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이제 명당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일 번 사이트고, 그리고 이 번 사이트 순서대로 삼 번, 네, 사 번 사이트가 있어요. 이 이, 삼, 사는 조금 view가 가려지고 여기 일 번 사이트가 이제 정면으로 이렇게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명당 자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 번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오 번 사이트 데크 사이트고요. 그리고 가장 명당 자리라고 할 수 있는 칠 번 사이트입니다. 여기가. 네, 방해받는 거 없이 또 끝쪽이라서 네, 독립적이고 앞에는 이렇게 바다view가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육 번 사이트예요. 뭐 여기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육 번 사이트는 이 밑에를 사용해도 되고 이 위에 작은 계단식으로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사용해도 된다고 하네요. 육 번 사이트에서 바라보면 이런 view가 펼쳐지는데 뭐 여기도 뭐 이렇게 텐트를 치면 나쁘진 않아요. 여기에 이제 데크 사이트에 텐트를 치게 되면은 좀 가려지긴 하겠지만 네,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샤워실 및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있고요. 개수대가 있어요. 개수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이고요. 샤워실은 이렇게 그냥 단독으로 네, 되어 있어요. 남자 화장실은 네, 여기 펜션 옆쪽에 있더라고요. 이 옆쪽에 있는 게 남자 화장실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나무님들, 나무나무 반갑습니다. 인아웃도어의 이나예요. 네, 오늘은 충남 보령에 있는 바다야놀자 캠핑장이라는 곳에 네, 캠핑을 하러 왔습니다. 이곳은 조금 규모가 아담한 캠핑장인데 캠핑장 사이트 바로 앞에 너른 바다가 펼쳐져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view를 자랑하는 뷰 맛집 캠핑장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어, 이미 바다가 훤히 보이는 명당 자리들은 다 예약이 차 있어서 어, 비어있는 자리로 예약을 해서 왔는데 캠장님께서 뜻하지 않게 이 위쪽에 있는 네, 좀 프라이빗한 그런 사이트를 내어주셨어요. 명당 자리로 알려져 있는 사이트만큼 바다가 훤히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따가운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이런 시원한 그늘이 있어서 타프 없이도 무리 없이 캠핑을 즐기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는 길에 대천해수욕장도 들리고 수산시장도 들리고 막 여기저기 들렸더니 벌써 오후 세 시예요. 얼른 집부터 지어야겠죠? 집 짓고 맛있는 거 먹어야겠어요. 집 짓기 들어갈게요.
자, 오늘의 집 완성입니다. 예쁘고 아늑한 오두막 텐트, 그리고 또 감성감성한 파라솔과 네, 어김없이 간단하게 왔습니다. 진짜 별건 아니지만 네, 아까 대천해수욕장에서 득템한 자개모빌? 너무 예쁘죠? 자, 랜턴 하나가 더 늘었어요. 미니멀웍스 랜턴인데 예쁘죠? 네. 음, 뿌듯하네요. 벌써 이렇게 해가 저 너머에 지는 것 같은 느낌? 여기가 노을 맛집이래요.
You were in the spotlight, I am hidden.
음,
Reaching out for your hands, can you feel me now?
달달한 간식을 먹어야겠어요. 음, 맛있겠다. 달달한. 음, 진짜 맛있다. 음. 아, 노을 진짜 예술이네요. 너무 멋있어요. 음, 예쁘다.
음, 예쁘다. 밤이 아름다운 이유죠. 이제 해가 다 넘어갔기 때문에 해가 지니까 진짜 추워요. 밥 준비하기 전에 어, 장작 불부터 붙이고 따뜻하게 해둔 상태에서 밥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탕에 들어갈 재료를 손질을 했고요. 이게 끓을 생각을 안 해요. 불이 약해가지고 아무래도 장작불에다가 해야겠습니다. 빨리 익어라. 크, 예술이구만. 음, 맛있겠다. 얼큰한 조개꽃게탕, 그리고 대하 소금구이, 후식 과일이랑 김치는 엄마표 백김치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탱글탱글. 음, 음. 오, 맛있다. 게살 통통한 거 보세요. 음, 음, 맛있어.
음, 진짜 꽃게는 사랑입니다. 이게 제철에는 대게보다 꽃게가 더 맛있다니까요. 아, 이렇게 게딱지 국물. 아, <laughs> 맛있다. 아, 맛있겠다. 어묵 하나. 아, 새우머리 이만큼이나 모았습니다. 아, 행복해. 슈. 새우머리 버터구이입니다. 이거는 여기를 딱 잡고 뜯어가지고 오, 요거를 딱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음! 새우머리 버터구이에 맥주가 빠질 수 없겠죠? 노르디스크 캠핑 맥주. 아우, 시원하다. 저는 사실 새우를 이 버터구이 먹으려고 먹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요걸 좋아합니다. 음. 아, 아, 잘 먹었다. 고양이가 또 왔어? 두 마리나? 어? 세 마리나 있어, 저기? 저기 한 마리 더 있어. 아니, 지금 고양이 세 마리가 저희 사이트에 와 있네요. 야, 나 먹어라! 어우, 재빠르구만. 자, 먹어라. 그거 줬으니까 밤에 오지 마. 텐트 찢으면 안 돼. 고구마랑 귤.
진짜 구름귤이 최고야 이제. 정말 잘 익었다. 이제 잘 건데 어우 추워요. 그래서 오늘 전기장판도 틀고, 네, 저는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laughs> 침낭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다음부터는 캠핑 올 때 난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잘게요. 음.
Middle of the road is just a feeling of a distant melody unknown. I was doing fine. I minded my own business till the day you took me home. You came into my life like a sweet embrace, swept me off my feet and made me whole again. You came in my life, I wanna see your face. Never will I be, be the same again.
Well, I thought I knew what life was all about. That song had already been sung. I was going on, still minding my own business. Never knew that life had just begun. You came into my life like a sweet embrace, swept me off my feet and made me whole again. You came in my life, I wanna see your face. Never will I be, be the same again. I wanna see your face again. Oh, let me see your face again. I'm far from being satisfied yet. I have to see your face again. Oh, let me see your face again. And take me to the place we first met. You came into my life.